안녕하세요. 산야초 동의보감 큰세상 약초TV입니다. 그동안 이 큰세상 약초TV가 대한민국 1등 방송국이 된 것은 모두 시청자 여러분들의 큰 사랑 덕분입니다. 저는 더 좋은 방송 만들어 보답해 드리겠습니다. 혹시 아직도 구독 누르지 않으신 분은 붉은 글씨 구독 눌러주시고요. 그리고 엄지척, 즉 좋아요는 매 프로에 한 번씩 눌러서 파란색이 되도록 해 주시길 바랍니다. 지금 눌러보십시오. 일일 약학, 즉 하루에 한 가지 약초 공부하다 이런 뜻이고요. 오늘의 약초는 소나무과의 상록교목인 설송입니다. 개잎갈나무, 산지가 히말라야라고 히말라야 시아라 부르기도 하고요. 그 외에 히말라야 삼나무 등등 여러 이름으로 부르지만은 우리나라에서는 설송으로 부르는 게 더 좋습니다. 이 설송이란 솔방울 지금 보십시오. 솔방울의 모습이 둥글고 굉장히 크죠. 하얀 모습이 즉 눈 덩어리를 뭉쳐놓은 것 같다 하여 설송이라 부르고요. 이 나무는 다 자라면 높이 한 30m, 한 50m 굉장히 큽니다. 지름도 아주 큰 것은 한 둘레가 약 한 3m 정도 되고요. 주로 따뜻한 지방에 자라는 나무지만은 우리나라에는 그렇게 춥지 않기 때문에 잘 자라죠. 그러나 우리나라 중부 이남 지역에서 덜 잘 자라고요. 북쪽 지역에는 이 나무가 없습니다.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 이 설송 솔방울 한번 보십시오. 솔방울이 굉장히 크죠. 이 솔방울은 지난해 가을에 수정되어 올 6월경에 작은 솔방울이 나와서 저 솔방울이 익기는 올 가을 9월 내지 10월쯤 되면 익습니다. 물론 이 소나무과의 식물들이 전부 다 그렇죠. 이 나무의 꽃도 수 한 그루로 우리나라에서 보통 한 9월 말에서 10월 정도에 피죠. 그리고 목재는 질이 좋아서 주로 건축재나 가구재로 공예품으로 많이 쓰이고요. 그리고 이 나무의 목재의 향기가 참 좋아서 아로마 오일 들어보셨죠? 이 아로마 오일 만들 때 원료로 이 나무가 들어갑니다. 그리고 이 설송은 세계 3대 아름다운 나무 수종에 속한다는 거 알고 계시나요? 이 주변에서는 부산 성지곡 수원지 혹시 가본 분 계시나요? 그 성지곡 수원지나 양산 법기 수원지 아세요? 그곳에 가면은 이 아름다리 큰 나무가 전부 다 이 나무입니다. 그리고 이 나무와 비슷한 나무들이 많이 있죠. 가무비나무, 편백나무, 측백나무, 그 외에 우리나라의 곰솔, 구상나무, 노각나무, 그 외에 분비나무, 사실 제가 다 열거하지 못하겠네요. 그 외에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거의 비슷하죠. 약용으로 사용하실 때는 여러분 지금 솔방울 보십시오. 이 솔방울을 채취해서 효소로 담기도 하고요.
또 완전히 익고 난 다음에 내부에 씨앗이 굉장히 좀 크죠. 그 씨앗을 약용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잔가지나 잎을 채취해서 잘게 썰어 물에 좀 담가 송진을 조금 뺀 다음 가루내어 약용해도 참 좋고요. 이 나무에, 즉 잎도 소나무 잎처럼 꾸준하게 드시면 사람을 늙지 않게 한다라고 하죠. 청혈작용, 피를 맑게 해주고요. 혈관에 섞여 있는 끈적끈적한, 즉 기름 덩어리를 분해해서 혈액이 잘 흐르도록 해주고요. 그러니 고혈압 환자에게도 참 좋을 거고 당뇨 환자에게도 좋습니다. 또한 소변을 잘 못 보고 질끈거리는 그런 분들은 이 나무에 솔잎을 채취해서 잘게 썰어 달여 드십시오. 그러면 소변을 잘 나오게 하고요. 그리고 이 솔잎을 꾸준하게 드시면 즉 피가 끈적끈적해서 오는 혈류성 질환에 걸리지 않게 됩니다. 사실 이 나무도 웅장하고 아름답지만은 약효도 아주 좋죠. 이렇게 우리 생활 주변에 참 좋은 나무들이 지천에 널려 있습니다. 잘 봐두셨다가 많이 활용하시고 지금 다음 영상 보십시오. 제가 직접 쓴 책입니다. 우리 생활에 꼭 필요한 것만 간추려 놓았습니다. 지금 보시는 책은 제 저서입니다. 맨 왼쪽에 책은 약촌의 필독서 산야초 가정백과입니다. 주로 초보자를 위한 편집이죠. 선명한 사진과 간결한 내용으로 편집되어 있고요. 주로 우리 생활 주변에 많이 활용하는, 즉 산야초 위주입니다. 그리고 중간에 빨간 책은 발효와 생활이죠. 즉 효소 전문 책입니다. 이곳에는 물이 많은 재료를 담는 효소라든지 또는 물이 한 방울도 없는 재료를 담는 효소 등등 다양하게 편집되어 있으며 이 책 한 권이면 아마 효소 전문가 될 겁니다. 그리고 맨 오른쪽에는 한국인의 약술, 즉 약술 전문 지침서입니다. 이곳에서는 한 가지로 담는 단방약술 또는 두 가지 이상으로 담는 복방약술, 그거 외 궁중 전통 한방약술 등등 아마 여러분들이 상상을 초월하는 그러한 약술에 관련되는 내용들이 가득 실려 있습니다. 혹시 필요하시면 연락 주십시오.